성경에서 분명히 반대하는 이러한 그 동성애 교육을 학교에서 실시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 반대하고요. 교계에서 힘을 모아서 이번에 이 운동이 꼭 좋은 결과가 나타났으면 합니다.
원래 하느님이 우리 사람 만드셨을 때 남자랑 여자랑 같이 사랑해야 돼. 남자가 남자 좋아하고 여자 여자가 좋아하는 거 틀리니까요.
이 법안은 저희들이 꼭 막아야 되는 그러한 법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 자녀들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비전과 꿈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회복하는 것이라고 저희들 생각해서 저희들이 함께 힘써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작년에도 이 일에 힘썼는데 아쉽게도 7,000표가 모자라서 저희들이 그래서 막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기필코 저희들이 힘써서 막자 기도하며 저희들 모든 성도들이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세대보다도 저희 후세들을 위해서 저는 이 사인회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학교 교육에도 한국에 대한 그런 정체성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자식들이 뭐 믿음 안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앞으로 그 우리 후세들이 또 그 다음 세대를 위한 어떤 그 identity가 정확히 확립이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 했습니다.
I think it's right that we should petition against homosexuality in the schools. That is teaching of the homosexual lifestyle in the schools. Homosexual lifestyle is not normal. It's not godly. It's against what the teachings of the Bible is. And we are put here on earth by God, and we are to obey Him. So to teach otherwise, to teach a lifestyle that is against God is wrong.
아, 막아야죠. 막아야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누구나 사람이면 다 본분이 있는 거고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건데, 아, 그 목적대로 살아야지. 이게 남자가 남자, 여자가 여자, 이게 무슨 짐승도 아니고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이것을 미국에서부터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이 전 세계로 확산되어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종족들이 다 같이 동참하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토렌스에 위치한 주님 세운 교회 박성규 목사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거룩성을 회복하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번에 SB 48 저지하는 운동, PRE, 그러니까 Parental Rights in Education, 학부모 권리 보호 법안, 이 발의안을 우리가 분명히 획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50만 5천 표.
우리가 작년에는 SB48을 7,000표가 모자라서 50만 5천 표에서 단 7,000표가 모자라서 너무나 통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second chance가 주어진 이 마당에 온 교인들이 나서서 뛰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나 좋은 결과가 지금 기대되고 있습니다. Parental Rights in Education 뿐 아니라 CLASS Act, SB 48을 원천적으로 저지하는 이 CLASS Act도 이번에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이렇게 믿으십니다. 어쨌든 모든 교회들이 함께 연합했습니다. 이번에는 작년에는 주님 세운 교회가 부스 설치 앞장섰지만 이번에는 많은 교회가 함께 부스 설치하고 또 기독교 교회 연합회 목사회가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이제 네트워크를 형성했습니다. 참 큰 열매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이 땅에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기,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살아갈 이 땅, 무너져서는 안 되지요. 소돔 고모라가 되면 안 됩니다. 이걸 우리가 지키지 못하고 교육이 의무화되는, 그렇게 해서 교과서에 올라간다면 우리는 그 아이들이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교회를 떠나고 성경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동성애를 추구한다면 이 땅은 소망이 없는 땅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내 가정, 내 교회만 지키겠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무너지는 큰 배 안에서 내 방만 지키겠다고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되겠습니까? 어쨌든 우리가 옆집에 불이 붙었습니다. 근데 그 불이 바로 내 집으로 옮겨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막아야 됩니다. 지금 일어서서 나부터 막아야 합니다. 너부터가 아니라 나부터, 내일이 아니라 오늘, 작은 것부터 우리가 서명운동에 동참하면서 우리가 50만 5천 표 유효표를 얻어서 이제 시일이 이제 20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last support를 발휘해서 여러분들이 다 동참해 주시고 이 땅을 살리고 내 자녀를, 우리 손자 손녀들이 살아야 될 우리 이 땅의 거룩성을 지켜나가는데 여러분 동참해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